대표님,
아, 예.
오늘은 어떤 일을 하세요?
아, 예. 오늘은 제가 사무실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오늘은 GIS를 통해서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같이 한번 봐보실까요? 제가 이렇게 데이터를 취합을 한 다음에 이 데이터를 GIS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하는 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1인 가구부터 한번 봐볼까요? 1인 가구 분포도를 볼 수 있습니다. 색상 농도에 따라서 1인 가구 분포도를 볼 수 있는데요. 이와 같이 색깔이 짙은 데는 1인 가구 많이 거주한다는 거고, 이뿐만 아니라 1인 가구와 그 지하철역, 역과의 연관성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있어요. 이뿐만 아니라 1인 가구와 대학교, 실제 대학교의 분포에 대해서도 지금 저희가 자료를 추출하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저희가 공공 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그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있고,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하철역, 대학교와의 상관관계를 저희가 분석하는 것뿐만 아니라 서울이라든가 인천 개별 공시지가 정보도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와 같이 서울 그리고 인천의 저희가 이제 개별 공시지가를 표로 분석하고, 이것도 똑같이 저희가 공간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시각화한 다음에 이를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과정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제 아이엠박스는 데이터 그리고 테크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공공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의사결정을 하고 부동산 시장을 혁신해 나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일단 저희가 어떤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운영할 수 있는지 고민을 많이 하는데, 이런 공공 데이터와 그 다음에 테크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시대가 엄청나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. 저희 아이엠박스는 그 데이터와 테크를 기반으로 해서 이 급변한 세상에 대응하기 위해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최근에 부동산 시장이 많이 안 좋은데요. 저희는 이런 어떤 자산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데이터와 테크를 융합을 통해서 잘 대응해 나오고 있고, 아마 이렇게 급변하는 세상에서 그 데이터랑 테크를 잘 활용하는 기업은 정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는 모습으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